안녕하세요. 난초사랑입니다. 제가 오늘 저 앞에 화분 네 개가 있는데요. 댓글도 받았고 또 카톡으로 또 이런 말이 왔더라고요. 그 가보란 말을 하는데 난초 판매하는 데서 어떤 분이 일 가보 이 가보 이렇게 하는데 좀 거북스럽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가보란 말 사용하면 안 됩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. 자, 제가 화분을 한번 보면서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게 화분, 화분 아닙니까? 제가 아파트 단설이라 뱀뱀치 못 옵니다. 제가 이렇게 화분이에요. 저 화분이 여기가 일 번, 여기가 일 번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화분이 네 개 있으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또 여기가 일 번이라고 했지 않습니까? 일 화분, 이 화분, 삼, 이렇게 삼 화분, 사 화분 이렇게 말씀을 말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일 화분, 이 화분, 삼, 삼 화분, 사 화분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한다 그 얘기입니다. 이거를 일 가보, 이 가보 이렇게 하면서 판매를 한다 하더라. 그게 맞는 말이냐고, 그게 좀 일본말 아니냐고 했는데 그게 일본말인지 뭔 말인지 몰라도 일본말입니다. 그게 일본말을 부활하자는 것도 아니고 또 일 가보, 이 가보 그렇게 어느 분이 그렇게 판매를 하셨는지 몰라도 에, 그게 세련된 말은 아니에요. 일본말이라, 일본말이 뭐가 좋습니까? 그리고 에, 정상적인 에라, 애란인들도 그리고 또 에, 애란인 판매하시는 애란인들 웬만하신 분들은 일 가보, 일 가보, 이 가보, 삼 가보, 사 가보, 오 가보 이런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게 어설프게 어떤 사람들이 그게 그렇게 일 가보, 이 가보 하면은 자기가 그게 좀 세련되고 또, 또 돋보이는지 몰, 자기 난, 난, 난원이 돋보이는지는 몰라도 가보란 말은 쓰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, 드렸듯이 예, 화분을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예를 들어서 일 화분, 이 화분, 삼 화분, 사 화분 이렇게 말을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. 왜 웬만하신 분들은 다 일 가보, 이 가보 안, 안 쓰는데 어디서 일 가보, 이 가보를 들으셨는지 뭐 경매장인가 어딘가 뭐 어디 가니까 그렇게 한다고 이렇게. 그래서 제가 동영상 올립니다. 제가 그게 뭐 좋다 나쁘다 한 게는 그거는 사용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. 그게 우리 한국말 좋아, 좋은 말 놔두고 일 가보, 이 가보가 뭔 말입니까 그게. 그래서 어, 말씀을 드리는 거는 예, 일 번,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삼 번 중토 아닙니까? 삼 번 중토면 일 번, 또 이것도 전면, 이거 뭐야, 전면 삼 번이거든요. 이게 전면 삼 번 아닙니까? 그러면 이 번. 예, 다시 말씀드리면 일 화분, 이 화분 이렇게 말을 해야 예, 정상이다 그겁니다. 그래서 일 가보, 이 가보, 삼 가보, 사 가보, 오 가보, 뭐 육 가보, 칠 가보 이렇게 그거는 우리 애란 용어로서는 적합하지 않다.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, 올립니다. 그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게 일본 말입니다. 그게 우리가 문화가 일본, 일본 남문화가 한 백 년 우리보다 앞섰어요. 우리 사실 대중, 우리 난초 문화, 문화는 우리가 대중화 된 지가 백 년도 채 안 됩니다. 난초를 기른 지는 수백 년 됐지만은 우리가 난초 대중화 된, 대중화 된 지는 사실 백 년도 채 안 됐다 얘기입니다. 그러나 일본은 백 년이 넘었어요. 그리고 중국은 한 오백, 제가 알기로는 한 오륙백 년 된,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물론 우리가 일본보다 백 년이 예를 들어 남문화가 뒤졌다 해가지고 기술이 절대 뒤지는 건 아닙니다. 지금 엄청난 발전을 많이 했어요. 애란인들, 그 원로 계시는 분들이 많이 그만큼 애를 많이 쓰셨다 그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 문화를 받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일 가보, 이 가보, 삼 가보, 사 가보, 오 가보 이런 말은 예, 애란인들 사이에서 지금도 쓰는 분이 계시는지 몰라도 그건 일본 말이고 또 웬만한 애란인들 안 씁니다. 지금 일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쓰고 또 일 화분, 이 화분, 삼 화분, 사 화분 이렇게 쓰지, 그걸 무슨 세련된 말이라고 뭐 그, 그렇게 말하면 뭐, 뭐 교양 있게 난, 난 용어가 뭐 조, 좋게 보이는지 보일지 <laughs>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런지는 어떤지는 몰라도 일 가보, 이 가보는 쓰면 안 된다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스승한테 배울 때도 그 당, 그 당시에 많이 썼어요. 제가 난초는 이십 대부터 난초를 좋아해가지고 본격적으로 하지는 않았지만은 접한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. 그 당시에는 일본 문화가 굉장히 있어가지고 수십 년 전에는 일 가보, 이 가보 막 썼어요. 그거 절대 쓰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쓰는 분이 계시는지 몰라도 가보란 말은 쓰면 안 좋다, 쓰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하고 일 화분, 이 화분, 삼 화분, 사 화분, 오 화분, 화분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. 그게 세련되고 또 교양 있는 난초 용어입니다. 일 가보, 이 가보다 이거 그게 뭐 또 세련되고 뭐 난초 용어가 더 더 안다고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 것 같아도 그게 절대 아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저한테 카톡이 많이 와요. 그거 왔더라고요. 난초사랑님 그 가보란 말을 그게 맞는 말인지 참 어디 가니까 거북스럽더라. 일 화분, 이 화분 하고 다른 데 가면은 일 번, 이 번 이렇게 하는데 유달리 어디 가니까 일 가보, 이 가보 아주 세련되게 말을 자기는 하는 것처럼 말을 하더라. 동영상 한번 올려, 올려도 되겠다, 이렇게 저한테 와서 제가 한번 올려드립니다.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일 가보, 이 가보는 옛날에 많이 사용을 했어요. 한 이십 년 전에 많이 사용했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사용 안 합니다. 사용하라고도 안 해요. 오히려 촌스럽습니다. 자, 난초사랑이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